커서 대통령 될 거요. <laughs> 나는 솔직한 말로 어렸을 때 대통령 되길 원했습니다. 지금은 직업이 그림을 그리는 그림쟁이지만 사실은 초등학교 때 우리 반에서 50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한 10여 명이 대통령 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각 국민학교마다 10여 명이었으니까 <laughs> 수백만 명의 대통령이 나올 뻔했었죠. 그만큼 우리 대한민국은 대통령이 임금처럼 제왕처럼 나라를 이끌어가고 또 대접받는 게 대통령입니다. 이제 조만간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기 때문에 오늘은 오색 수다 대통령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자, 대통령, 아까 말씀드렸지만 코흘리개들이 가장 되고 싶어하는 인물, 최고의 임금과 같은 대통령이 되고 싶은 사람들이 많지만 금년에도 5월 9일 날 며칠 있으면 선거하죠. 15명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두 분이 사퇴를 해서 지금 13명이 나왔는데 이 중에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5천만 국민을 이끌어갈 대통령이 분명히 나오겠죠. 이번 선거의 투표용지는 바로 이렇습니다. 15개가 돼 있는데 이건 미리 이제 뽑았는데 그렇게 깔끔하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이 대통령 이 중에서 한 명이 나올 겁니다. 15명 나온 게는 내가 알기로 처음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19대 대통령인데 대통령의 선거에 관한 이야기를 차분차분하게 이것저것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집에 도착한 19대 대통령 선거 공보입니다. 여기에서 대통령에 관한 자질이 될 만한 건 분인가, 능력이 될 만한 분인가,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갈 분인가, 선거 공보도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미리 도착해가지고 이건 많이 봤는데요. 자, 그러면 제가 연식이 조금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그렇게 많이 된 건 아닌데, 아직도 좀 정력은 좀 흠씬 있습니다. 그냥 그런 대로. 그런데 첫 번째 대통령 선거는 1948년 7월 20일에 있었습니다. 제가 쥐띠입니다. <laughs> 쥐띠 1948년입니다. 그때 첫 번째 선거가 있었는데 국회에서 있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첫 번째 대통령으로 됐죠. 상해 임시정부로 있었던 김구 선생님도 나오시고 이렇게 해서 이승만 대통령이 당시 국회에서 선출해가지고 99%의 지지를 받아가지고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대통령이 첫 번째 국회에서 선출한 다음에 2대, 3대, 4대까지 이승만 대통령이 나왔습니다. 2대째에서부터는 직접 선거했습니다. 국민들이 직접 뽑았습니다. 당시에는 국민소득이 100불, 지금 우리가 3만 불 된다고 하죠. 300분의 1, 단 100불의 국민소득이 있었으니까 얼마나 가난했습니까? 근데 가난을 이유로 대통령을 나선 사람들이, 물론 당시에도 국회의원 나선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조금 부정이 있었습니다. 국민들이 어떻게 해야, 어떻게 잘 뽑아야 대통령이 되는가를 알긴 했지만 또 약한 것이 또 뇌물 아닙니까? 당시에 국민 정서가 어땠는가를 요거를 하나 표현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죠. 예, 못 살겠다 갈아보자. 그게 민주당의 구호입니다. 이건 아마 3대 선거 때 아마 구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으로 나선 사람이 당시에는 대통령, 부통령 이렇게 한꺼번에 뽑았는데 지금의 그 이승만이 아니라 리승만이라고 했습니다. 당시 한글 부호를 그렇게 읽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리기붕, 이렇게 해서 두 분이 나섰는데 여기는 자유당입니다. 나라를 위해 80평생 합심하여 또 모시자. 이게 이승만 대통령의 구호고, 그 다음에 장면 부통령, 신익희 대통령은 못 살겠다 갈아보자. 민주당의 구호입니다. 못 살겠다 갈아보자. 당시 100불이었으니까 국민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자유당에서는 또 뭐라 그러는가 하면은 갈아봤자 더 못 산다. 갈아봤자인데 이게 <laughs> 틀린 말인데 당시에는 이렇게도 썼는가 봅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뭔가 하면은 지금처럼 4번, 기호 4번, 3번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짝대기 하나, 짝대기 두 개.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짝대기 두 개, 세 개 뭐 이렇게 했는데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요. 당시만 해도 문맹자가 많아가지고 글을 몰라서 아라비아 숫자도 몰라서 짝대기 하나, 짝대기 둘을 똑똑하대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짝대기로 다 표현했습니다. 이때까지도 그랬죠. 여기 보세요. 이 짝대기로 나오죠. 여기도 그렇죠. 여기도 그렇고. 그러던 것이 이제는 현대화되고 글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전 세계에서 97%, 99% 글을 아는 나라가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민주화되긴 했는데 그 과정에서 있었던 에피소드 몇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시 100불이라고 그랬죠. 국민소득이.
근데 표를 파는 경우가 있었어요. 물론 성스러운 선거, 거룩한 선거야 되는데 여기 보시죠. 설탕 하나 주면 표 하나 줄게. <laughs> 찍어달라고 설탕을 나눠주고요. 또 찍어달라고 고무신을 나눠주고, 또 이장님이 집합해가지고 막걸리도 나눠주고 쌀도 주고 그랬습니다. 그랬으니 또 당시만 해도 가난했으니까 설탕 한 봉지면 어디예요? 100불 했을 때 이 하얀 설탕 당시에는요 단 거를 엿밖에 없었습니다. 엿, 갱엿, 그 다음에 뭐 무슨 저기 뭐 물엿 같은 거밖에 없었는데 설탕이 외국에서 들어왔습니다. 당시만 해도. 그러니 설탕 한 표, 한 봉지 주는데 표 안 찍어줄 사람이 있겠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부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민소득이 낮긴 했지만 그래도 당시에는 선거 인원이 많아가지고 선거에 참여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2대 선거 때는 88.1%, 이승만이 74.6%를 받고 됐고요. 3대는 국민들이 무려 투표권자 94.4%가 투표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승만이 70.0%로 다 됐고, 그 다음에 4대째는 무려 97%, 지금 북한에서 뭐 100% 뭐 선거한다고 그러죠. 당시는 자동적으로 우리 국민 모두가 참여한 거나 다를 바 없었습니다. 병약자나 아니면 뭐 특별한 경우에 외국에 나가 있거나 이래서 못했을 뿐이지 3%만 뭐 투표를 못하고 거의 97% 선거를 해가지고 됐습니다. 지금은 뭐 많이 돼야 40 몇 프로 선거한다고 하죠. 그렇지만 또 한 가지 또 부정이 있었습니다. 아까 얘기한 듯이 물건을 주고서 표를 샀다고 그랬죠. 이번에는 릴레이 투표라는 겁니다. 운동할 때 맨 마지막에 하는 릴레이 참 재밌잖아요. 근데 이 투표를 또 그렇게 또 머리 쓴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갑당, 을당, 병당, 정당 나오죠. 여기에서 부정을 하는데 릴레이 투표를 한다고 합시다. 만일에 갑당에서, 갑당 사무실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첫 번째 투표자가 갑당 사무실에 갑니다. 그러면 갑당 사무실 사무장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야, 그거 했는데 쌀 한 말값 줄 테니까 네가 요 투표 용지를 대신 투표함에다가 이 하얀 종이를 똑같은 사이즈를 해가지고 요걸 집어넣고 거기서 기표소에서 요거를 기표하지 말고 갑당 사무실로 가져와라 이래가지고 갑당 사무실에 갖다 주면은 쌀 한 말값을 주었습니다.
국민소득 100불 시대에 쌀 한 말 값이 어딥니까? 이래가지고 갑당에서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그 기표를 하지 않은 표를 다음 릴레이 선수가 들어오잖아요. 투표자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갑당에다가 이 도장을 딱 찍어가지고서 그 사람한테 줍니다. 줘가지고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기표소로 들어갑니다. 들어가가지고 새로 받은 표는 주머니에 넣고 기표소 갑당에서 받은 요 표를 미리 찍은 표를 요걸 투표함에 넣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무도 찍혀져 있지 않은 표를 가지고서 갑당 사무실에 갖다 줍니다. 이래가지고 쌀 한 말 값을 <laughs> 받았습니다. 참 슬픈 이야기죠. 예, 저녁 때거리가 없으니까 그걸 이해를 해야 됩니까? 민주화를 말아먹은 사람이라고 원망을 해야 되겠습니까? 당시 국민소득 100불 시대에 우리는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릴레이 투표를 하고 부정투표를 하여 국회의원들의 경우 지금 현재 수십 표 내지는 단 몇 표 차이로다가 당락이 결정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릴레이 투표를 하루 종일 갑당 사무실에서 을당 사무실에서 하게 되면은 물론 많은 표차가 나겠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개표 상황입니다. 요번에 투표할 때 투표 용지가 이겁니다. 15명이 지금 나와 있죠. 1번서부터 15번까지 있는데 2명이 지금 사표를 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기권이라고 나왔을 겁니다. 그렇지만 나머지 13명은 빈 카드로 나와 있을 텐데, 이 중에서 이 표를 하나 찍잖아요. 그러면은 요즘에는 이런 표를 찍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옛날에는 그냥 동그라미만 있었습니다. 동그라미만 있어 붓뚜껑으로다가 저 인장에다가 도장밥에다 찍어가지고 여기다 기표를 한 다음에 이렇게 접어가지고 넣잖아요. 근데 지금은 기계를 탁 돌아가는데 옛날에는 이거를 하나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해가지고 이게 총 몇 표 이래가지고 이걸 또 계산하고 이랬는데, 자, 반지를 하나 끼워 보겠습니다. 지금 물론 그 개표원들한테 몸 검사를 다 합니다. 그러나 반지 낀 거는 일일이 더 확인 안 하겠죠? 그런데 그 개표원 중에 스파이를 하나 지금 집어넣습니다. 엑스매니저 요즘에 말한다면은, 자, 이렇게 표가 돼 있습니다. 동그란 표겠죠? 근데 자, 아시죠? 도장을 새겨가지고 동그란 표를 해가지고 이 기표된 갑당의 후보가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정당이라는 표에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 다 딱 이렇게 하나 찍습니다. 이러면 표가 두 개 되면 무효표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래가지고 싹 이렇게 도장밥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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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또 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놓고 이래가지고 사표를 만듭니다. 이 같은 표에서 10표에서 이렇게 한 표를 만들면 두 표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렇듯이 이 사람은 개표원이면서도 사실은 이거가 목적입니다. 이거 이래가지고 딱 찍어가지고 딱 이렇게 앞에 못 보게 이렇게 이래가지고 부정을 해가지고 이게 피아노표라고 합니다. 피아노표. 뭐 어떻게 해서 피아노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두 번, 세 번 찍었다 이거죠. 이래가지고 또 부정을 했습니다. 우리 민주화 참 어려운 과정이 많았는데 3.15 부정선거 얘기 들으셨죠? 4.19가 일어나게 된 원인이 3.15 부정선거인데 그때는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기표소에 한 명이 들어가야 되는데 두 명, 세 명이 들어가가지고 자기가 찍은 표를 그 당원들한테 보여주고 나 이거 찍었어. 바깥에 가서 나 이거 깎줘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부정선거를 했기 때문에 4.19가 났고 김주열 열사가 마산 항구에서 최루탄 맞은 모습으로다가 시신이 발견이 돼가지고 4.19가 나가지고 드디어 이승만이 물러나고 하와이로 가서 망명해서 거기서 죽었는데 우리 국민들은 대통령 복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19대 대통령이죠. 다음번 대통령 투표 날짜가 이제 곧 다가오는데 19대 대통령 중에 감옥에 간 사람이 몇 사람이며 망명 간 사람이 몇 사람이며 총에 맞은 사람이 몇 사람입니다. 이렇게 국민들을 위해서 나설 때는 이 나라를 위해서 자기의 온 힘을 다하여 봉사하고 국민들을 보살피면서 나라를 위하겠습니다 하면서 아까 얘기했듯이 부정을 저지르고 또 슬픈 사건을 일으켜가지고 우리 국격을 떨어뜨리고 대한민국의 발전을 저해하는 민주화의 적이 되는 그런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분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더 아시니까 그만 얘기하고요. 5월 9일 이 13분 중에 우리 대한민국의 리더가 나타납니다. 대한민국 국민 5천만, 북한 국민 2,500만, 재외교포 500만, 8천만 국민들을 이끌어갈 대통령이 나서는데 여러분도 같은 심정일 겁니다. 우리 대통령은 19대 대통령은 국민소득 스위스나 스웨덴처럼 6만 불, 8만 불을 만들어주시고 대한민국을 남북 통일시켜 주시고 자유민주주의 국가 세계 만방에 대한민국을 자랑할 만한 훌륭한 나라를 만들어 주실 대통령을 뽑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대한민국 잘 이끌어줄 대통령 잘 뽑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